홍비의 파우치를 <laughs> 털겠습니다.
아, 가자.
일단은
가장 좋아하는
좋아하는 순서대로 해주세요.
좋아하는 순서? 좋아하는 순서 나는 립이 제일 중요하고 눈썹이 없으니까 눈썹도 그리기 위해서.
<laughs> 일단은 립을 색상을 손끝 발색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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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이거 처음입니다. 잠깐만요. 아니 저는 핑크핑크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죄송한데 안 보여요.
혹시 cool tone? Cool tone인가요?
저는 쿨 톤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래요.
너 쿨 톤 아니야.
아, 그래?
<laughs>
누가 봐도 웜인데?
웜이야?
넌 쿨이고.
어떻게 알았어?
아니야, 나 웜이야.
그래?
아니 근데 쿨인지 웜인지 어떻게 알아?
너 봄warm이지?
아니, 핑크가 잘 맞으면 쿨이래.
약간 아 근데 너는 아니야. <laughs>
그래? 나 굉장히 쿨 톤이라고 생각했어.
아니야.
내 스스로.
아닐 수도 있어.
그런데 퍼스널 그거를 했는데 저에게 매우 웜이라고 했어요.
근데 나도 아닐 수도 있어. 어, 했어?
무슨 취업박람회 갔는데
우와.
우와, 나도 그거 하고 싶은데.
그거 해주더라고.
근데 그거 생얼로 해주잖아.
그래서 화장 지우다가 난 너무 당황스러워. 사람들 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거든? 근데 자 이제 그럼 메이크업부터 지울게요.
야, 저 사람 지운다.
이러면서.
웅성웅성. <laughs>
저의 이거 핑크 두보입니다. 어떤가요? 약간 진달래색이라고 애들이 다 그러는데.
어, 핫핑크는 아니다.
약간 야, 라벤더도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연핑이야.
진짜 쿨 색깔이에요.
어, 리얼 쿨색이다.
예. 그리고 이게 핫핑.
이런 게 hot pink?
이거 강남 핑크.
핑크 레드? 아, 강남 핑크 니마 쿨 톤의 정석 립이라던데.
아, 쿨 톤만 쓰시네요?
웜 톤 강남 오렌지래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몇 호인지 까먹었습니다.
강남 오렌지. 이것도 hot pink.
제가 한번 도와드릴까요?
예.
봐봐.
나 다 핑크야, 근데. 다 핑크밖에 없어.
근데 이거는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그 입생은?
근데 다 전체적으로 쿨 톤 색깔이야.
아, 정말 입생 몇 톤인지 안 나왔습니다.
<laughs> 아니, 조금 오래 썼기 때문에 모두 지워지려고 합니다. 근데 심지어 이것도 핑크야.
뭐가?
이거? 아니야, 근데 이거 웜 톤 인생 블러셔야.
아니야, 단델리온은 웜 톤이야.
아, 진짜?
어.
응.
그래? 다행이다.
이거 하나 잘 샀습니다. 오! 오, 힙펜! 오! 정말 잘 쓰고 있다는 그런 건데.
맞아요, 맞아요.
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리액션이 오지시네요.
<laughs> 이것도 이렇게 해야 하나요?
제가 한다고 봅니까?
다음 보여주세요.
다음은 이거 브로우 카라라고 하네요. 방금 알았습니다.
좀 더 내려주세요.
예.
<laughs> 방금 알았대.
<laughs> 진짜 네.
이 렌즈를 보고 조절해 주시겠어요?
여긴가요?
네네.
나 근데 이걸로 그냥 그리는데? 이걸로 그리면 안 돼?
되긴 되겠지. 안 되긴.
그리는 사람은 그려. 근데 이것만 한 거야? 봐봐.
응.
지금 그것만 한 거야?
괜찮은데?
잘 됐네. 한번 얼굴 공개 안 해도 되겠네.
괜찮네.
얼굴은 공개하기 부끄럽습니다. 아, 근데 이 색깔이, 아, 이거 엄마가 사준 거야.
근데 어쩌다 이걸 사게 됐어?
아, 그러니까 사실 엄마가 사준 게 아니라 엄마가 산 거야.
<laughs>
내가 쓰는 거야.
근데 아 뭔지 알아.
<laughs> 뭔지 알지? 엄마가 이게 안 맞대. 엄마 머리 색에. 근데 나는 약간 엄마 완전 레드빛으로 염색해가지고 이런 색깔이 안 맞는다 해서.
이건 아예 자연스러운 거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있고,
들어간다. 소음 들어가.
역시 카드.
<laughs> 이거는 제가 지금 두 개째 쓰고 있는데, 네.
좀 더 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제가 두 개째 쓰고 있습니다.
뭔데요? 어디 거예요?
이거 네이처 리퍼블릭 건데 멀티 터치 스틱 이게 그거야.
좋아요? 안 밀려?
뭐지?
쉐딩 아니야?
맞아.
안 밀려?
이거.
화장하고 하면?
나 괜찮던데?
나는 이렇게 촉촉한 타입은 못 쓰는 거야.
왜?
무서워.
진짜?
응, 응.
이거 한 다음에 너 어떻게 펴발라? 손으로?
아니, 여기 이게 이렇게 스펀지가 여기 있어.
아, 밀릴 것 같은데?
이게 스펀지가 있어서, 스펀지가 있는데, 근데 조금 좀 더러울 수도 있긴 한데, 그래서 사실 이걸로도 한번 하고, 나 마지막에 이거 아니면은 지금 안 가져왔는데 토니모리 거 무슨 선크림, 선 이렇게 하는 거 있거든?
스펀지야? 아.
터치하는 거?
선팩, 선 쿠션?
그 뭐지?
응.
파란색 있는 거.
퍼프로?
응.
아주 그걸로 그냥 해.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되던데? 그리고 이것은 너의 것과 비슷한 색 아니니?
무슨 색이에요?
호수가 달달한 대추차?
이거?
아닌가?
여인의 코트래.
저 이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샀어.
이거 있어?
그러니까 살 때는 몰랐어.
아, 니 옷이 그거야? 그 insta 올려놓은 거?
<laughs> 살 땐 몰랐.
아, 비슷한 거?
나 지금도 헷갈려. 내가 원래 뭘 발랐지? 이게 미묘한 차이가 있거든?
나 아예 이런 걸 모르고 이거 영업당해서 산 거야.
근데 괜찮아요.
에뛰드에서.
한번 열어주세요.
그래? 예.
손등 발색 보여주세요.
발색 한 번만 해주세요.
어떻게 하죠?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그리고 렌즈 보이도록 해주세요.
네네.
보이나요?
네.
근데 색깔이 잘 안 나온다.
약간 야, 여기
약간 붉은빛이야.
붉은?
붉은빛인데 카메라에서는 노란빛으로 나와.
갈색으로 나와? 진짜? 봐봐.
오, 완전 그냥 갈색?
반갈색으로.
헉, 아닌데. 이거 붉은빛인데.
응.
마스카라 안 하는 날에는 이거를 좀 가끔 <clears throat> 종종 해.
나는 근데 붉은빛 도는 거 잘못하면 눈 개부어 보여.
맞아.
응.
그래서 나 애들한테 나 전날에 울었냐고 나 소리 들었다 이거 하고.
그런 사람이 있어.
그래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다 바르면, 너무 진하게 다 바르면 안 되고, 바르려면 진짜 연하게
좀 중간만.
이건 좀 스킬이 필요한 것 같아.
바르거나.
그리고 이것은 모두가 쓰는 국민 팩트. 이것도 거의 다 썼는데
이거 진짜 좋긴 한가 보다.
코로나.
먼지가 껴서 좀 보여주기 창피합니다. <laughs>
이거 싫다는 사람 못 본 것 같아.
그래?
근데 막
응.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그런가?
졸라
그치,
뭐 안.
강추하던데?
그치, 그치.
어.
이게 촉촉하대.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우리 엄마 이거 <laughs> 잘 씁니다.
맞아, 이거 홈쇼핑 보면 긁으면 에센스 뚝뚝 흘러나오더라.
맞아, 맞아.
근데 반츠도 그러잖아?
그리고
근데 반츠도 한번 써보고 싶어.
아, 그래?
반츠도 이렇게 생겼나?
응.
이거는 라이트 베이지 21호입니다.
맥 이런 거.
근데 이게 몰랐는데 엄청 그게 많더만.
그렇군요.
그 뭐지?
호수가?
아니, 아니.
아?
그 뭐지?
시리즈? 맞아, 이거 리뉴얼 한 30번은 된 듯?
시리즈. 진짜로 계속 나와.
지금도 팔잖아.
그래서 홈쇼핑에서 계속 나와.
왜?
그럼 이제 다 털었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까트.
소영이의 파우치.
소영이의 파우치. <laughs> 예, 뭐가 많아요. 외국산이 많네요.
뭐부터 시작할까요?
제일 좋아하는 거 없어요.
제일 좋아하는 것부터요.
네.
이것을 선물을 받았는데요. 나 진짜 고렴이 거의 안 쓰거든? 고렴이 거의 안 쓰는데 특히 파데나 쿠션은 진짜 개거품 문단 말이야? 그래서 쳐다도 안 봐. 아무리 인터넷 면세여도. 근데 이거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거
예뻐요, 근데.
좋아요, 근데?
모노그램 에디션이래요.
커버가 진짜 예쁘다.
한정판. 근데 일단 이거 10호고요.
신상 아닙니까?
10호?
근데 밝아서 소영이가 하얘.
근데 그 그 인간이 제 호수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세상에 제일 밝은 것 같긴 한데요.
세상에서 제일 밝은 걸 샀나요? 저게 왜 어떻게 여는지도 모르시죠?
<laughs> 제 거 아니다. 훔쳐왔습니다.
<laughs> 저기서 내려주세요.
<laughs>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 자세히
아, 웃겨.
네네.
보면은 입생로랑 이거
됐어, 됐어요.
재밌다.
됐습니까?
네네.
이거 촉촉해요.
촉촉촉촉. 이거 그거야?
네, 다만
이거? 아, 에어 쿠션이야?
쿠션입니다.
진짜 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저기 더 내려주세요. <laughs>
<laughs> 아직 초보예요, 초보.
제가 짜란.
짜란.
진짜 밝다.
이거 촉촉하긴 촉촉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커버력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얘랑 같이 쓰는 게 근데 재구매 의사는 있습니다.
별로예요? 그냥 내가 들을게.
그래.
왜요? 예쁘니까?
일단 예쁘고요.
근데 예쁜 거 인정. 진짜 일단 꺼냈을 때 너무 영롱.
예쁘고요. 솔직히
그러면 수정 화장 하고 싶게 만드는 케이스군요.
별로는 아닙니다.
아, 그래.
비싼 게, 그래서 나는, 이거 리필을 앞으로 구매를 해서 쓸 예정이고요.
가격이 별로면 안 되지. 다이소면 모를까. 네.
그리고 이게 커버력이 아까 아쉬워서
괜춘, 괜춘.
네.
저는 커버력이 무조건 1순위여야 됩니다. 무조건. 그 다음 <laughs> 커버력 짱짱맨이기 때문에 자, 이 컨실러를 쓰는데요.
뭔데요?
이거는 영국에서 거의 10초마다 하나씩 팔린다는 전설의
뭘?
컨실러인데요.
이름이 뭐죠?
이거 컬렉션이란 브랜드에 <laughs> 자,
여기 등에, 혹시 손등에
부끄러워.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일 밝은
왜 제일 밝은 거 쓰세요?
1호 페어 색상이고요.
백인 중에서도 밝다고 생각하시나요? 진짜.
아니, 백인들이 생각보다 호수를 밝게 안 쓰더라고요.
왜요? 오메! 야, 이 정도로 커버 안 되면은
<laughs> 진짜 쓰면 안 돼, 쓰면 안 돼.
좀 새똥 맞은 수준인 것 같긴 한데 제가 이렇게 컨트롤을 못합니다.
새똥이요?
자, <laughs>
이거 100% 레알.
야, 이거는 커버가
이거는
망했다.
이거는 그냥 커버가
아, 이거 뻑큐 아닙니다. 이거 이 선이에요.
커버, 아, 뭐야, 되겠다.
잠시만요.
안 되나요, 심지어?
<laughs> 어디 봐봐.
점이 다시 드러나네.
패스, 패스. 다른 거 넘어가요.
편집, 편집, 편집.
아, 알겠고요. <laughs> 네. 자연스럽게 넘어가.
그 다음에 이거 키코.
네. 키코 이것도 유명하잖아.
이거 이태리계의 미샤라고 하죠.
무슨 색이야?
이것은 이게 맞아야 정신 차리겠네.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맞아.
<laughs> 그래서 이거 제가 키코 립스틱을 3개 가지고 있는 게요.
됐어요. 지금 잡아봤자 영어여가지고요.
2개는 하나당 3파운드, 4유로 이 정도 합니다.
한 얼마예요? 10,000원 정도 하나? 1,000원? 아.
진짜 싸다.
그거 얼마야? 5,000원?
이게 그래서 이태리의 미샤라고 한대.
6,000원?
그래서 이거는 선물 받았어.
좋아?
유럽 여행 갔던. 이거 진짜
약간 괜찮을 것 같아.
아, 키코를 사올 걸 그랬나 보다.
일단 발색을 해보겠습니다.
애들이 다 살 때 다 쟁이더라고, 이걸.
키코, 응. 잠깐 응? <laughs>
잠깐.
싸니까 일단 쟁여야지.
색깔은 이렇습니다.
예쁘네.
약간
발색은 제가 개구리.
아니, 생각보다 빨개.
고양이 약간.
이거 그냥 레드래.
진짜.
이거 촉촉합니다.
촉촉하게 보인다.
그래 보여.
근데 립스틱은 촉촉해야 되는데.
근데 촉촉하면 너무 잘 지워져.
지속력은 없어.
아, 맞아.
그래서 이거랑 오늘은 섞어 발랐는데요.
네.
이거 닉스라고 미국 브랜드인데 이거 영국에 있을 때 산 거고요.
어메. 네. 얘는 얼마 정도 했죠?
얘도 싼 편입니다. 얘도 한 6파운드인가? 싼 편, 뭐 10,000원은 안 되는 가격입니다. 이걸 샀는데요.
네.
이거는 부에노스아이레스라는 호수인데요.
네.
이게 살구 컬러? 이런 거라서 내가 그 영국 유튜버 그거 전 색상 발색을 보고 샀어.
아, 베이스로 깔기 좋겠네. 아.
But 내 입술에선 도인이 되었지.
보인 색상이네요.
이렇게 하면 예쁘지?
근데 예쁘다.
색깔을 어떻게
아, 약간 이런 색깔인데? 아, 약간 이 색깔이랑 비슷하다.
조명이.
그런가?
쳐다봐. 아닌가? 모르겠다. 약간 연한 살구빛.
좀 살구색? 근데 자, 이것은 예, 시세이도 불어?
이거 시세이도인가요?
<laughs>
<laughs> 비유라, 비유라.
브랜드야?
뷰러인데요. 이거 거의 제 인생 뷰러입니다.
근데 나는 이거 그냥 은색이거든? 두 개가 차이가 있나?
응.
나도 이건데?
약간 이게 곡률이 다른 것 같기도 해. 이거 근데 눈에 맞게 써야 되잖아, 이거.
시세이도에서 여러 가지 나오더라. 내 공률이 이건 것 같아. 자, 그 다음엔,
네.
이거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예쁘.
자, 이거는,
근데 이거 진짜 예쁜 색깔은 진짜 예쁘던데 이것도 색깔.
네.
오, 뭐야?
어머머머, 잠깐만.
무섭죠? 약간 크레용
<laughs>
저기요.
같은데?
<laughs> 또 새똥 쌌어. <laughs> 블렌딩을 해야죠.
이렇게.
아, 블렌딩 하는 제품이야, 이게?
그럼 너 이렇게 하나만 찍어 바르고 끝이야?
이거는 눈꺼풀에 할
그러니까 이거야?
좀 펴발라야지.
때는 여기 눈두덩이 할 수 있고, 난 애교살, 맨날 애교살 해.
근데 펴발라야지. 이거 그대로 이렇게?
애교살에도?
<laughs> 그러면은 우리 딱불
그렇네 또.
대박이다.
옛날에 반짝이
대박이다. 반짝이고, 반짝이고.
맞아.
영롱함이 담기나요?
예쁘다.
그럼요.
제 주먹 왜 이렇게 도라에몽 같지? <laughs> 굉장히 만족하고요. 근데 가끔씩 남자애들은 이거 눈 밑에 바르면 울고 왔냐고 뭐라 합니다.
네.
오, 너무 웃겨요.
자, 그 다음엔 이거를 나름 이것도 만족템.
네.
이거는 지금 시코르에서 미니 사이즈보다 더 작은 것 같긴 한데 이거
저 조그맣다.
얼마에죠?
영국에 있을 때 드럭스토어에서 산 건데요.
네.
5파운드에.
<laughs> 너무 작은데?
근데 이게 진짜 극소량만 써도 되는 거라서 굳이 할 필요 없어.
맞아, 맞아.
이거 코에만 바르니까. 근데 저 평상시엔 잘 안 쓰고요. 그냥 중요한 날에만.
코에는 왜?
그 모공을 채워줘요.
코에 이거 모공. 내가 모공이 코 쪽에 있어가지고 옛날에 블랙헤드를 잘못 짜다가 이쪽에 거의 숨구멍만이 하나 있거든요.
아, 인정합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무난하고요.
네.
자, 그 다음 미샤로 가봅시다. 이거 섀도우. 그냥 친구 따라갔을 때 친구가 너도 화장 좀 하라 해가지고 그거 하나 골라줘봐라 해가지고 산 거야.
아, 사봐. <laughs>
관람차 풍경. 열어주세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발색이 얘랑 크게 다를 것 같진 않긴 한데, 근데 얘 살짝 봐봐 이렇게 됐다니까?
그런 색을 좋아하나 봐.
무섭다.
<laughs>
저기요.
나중에 깨지는 거 아니야? 다 반짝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니까.
이미 깨진 상태에서 근데.
오, 진짜 레알.
오, 세상에.
어머머머머머 이거 뭐야.
조심해야 돼.
야, 뭐야?
이거 파우치 나중에 다. 오, 진짜.
쿠쿠다스야, 뭐야, 이거.
<laughs> 야, 망했다, 망했다.
어머 세상에. 눈에 띄네, 눈에 띄네 아니야, 눈에 띄네?
진짜, 야.
반짝이는 눈에 띄네.
그냥 덮어주세요.
이거 습식 아닙니다. <laughs> 이거를 여기에
뭔지 아니고요.
진짜 비슷하다.
약간 더
더 밝은 색깔.
더 뭐라 해야 될까?
근데 이게 더 반짝이가 이렇게,
커, 액자가.
역시 이거는 그 피그먼트 같은 거라서.
아, 근데 이거 이 빛깔이 지금 보니까 예쁘네.
다음.
그리고 이거 제 인생 블러셔 중에 하나입니다.
쨍한데 약간?
이거 웜 톤 인생 블러셔라는 거야. 내가 그 블로그 찾아봤어. 근데 진짜 100이면 100 애들이 이거 잘 어울린다 했어.
뭐야, 이게 이름이?
이거 캔메이크 PW34.
일본 거 같아, 왠지.
일본 거야.
역시.
우리나라에서 사요? 아, 팔아요?
이거 올리브영에서 할인할 때 샀습니다.
아, 진짜 일본 거 같이 생겼다, 뭔가.
이거 붓이 있어서 좋아. 그래서 내가 집에서 이거 그냥 부들부들해.
붓은 어때? 좋아? 그냥 있어서 써?
그냥 부들부들해. 그냥 부들부들하고요.
괜찮아.
내가 이거를 집에 있을 때는 잘 안 하고 나가고 집에서 시간이 없을 때 밖에서 하는 거야.
아,
블러셔. 자.
집에서는 뭐 해요? 아예 안 해? 그럼 블러셔 이거 하나만 써?
집에서는 블러셔 두 개 더 있는데 다음에 저를 또 찍어주신다면 제가 진짜 들고 오고 싶습니다. 소개하고 싶거든요.
알겠어요. <laughs>
에? 아니, 이러지 맙시다.
칭찬했는데.
이 발색 왜 이러죠?
무서워요.
볼에서 할 때랑 다른가 봐. 은은해야 되니까 볼에 그렇게 빡 누르면
아, 그런가?
나 근데
약간 이런 느낌?
보이나요? 보여, 이거?
살짝 보여요.
어.
네, 무튼, 아, 얘 좀 아쉽네요.
근데 뭔가 예쁠 것 같아, 하면.
이거
단델리온이랑 다른가?
당델리온은 좀 더 톤 다운 되잖아.
단델리온도 웜 톤 인생이니까 이거 너도 잘 어울릴 거야, 그러면은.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얘.
이건 뭐죠?
이거는 아이 프라이머인데요.
좋아요?
아이프라임.
근데 얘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코드?
내가 아이 프라이머를 코드 이거 올리브영 자체 브랜드일걸?
아, 그래?
그
아,
거기 많다, 은근히.
무민이 캐릭터인 거예요. 무민.
아, 봤어.
아, 그거 막 쿠션도 팔고.
이게 아이 프라이머 한 두 종류가 나오는데 제가 그 crease 현상 아시죠?
네.
여기 눈 여기 꺼풀에 끼는 거 그게 심해가지고 꼭 발라야 되는데 이게 crease 현상용이고 보라색인가 있는데 그거는 지속력이래. 섀도우 지속력. 근데 난 crease 현상용인데 근데 썩 그닥 좋은 것 같진 않아.
그래도 껴?
좀 잔주름 같은 느낌. 주름?
신기해.
네, 이렇게 생겼고요.
구조가.
여러분 이거 저 추천 굉장히 많이 받아 샀는데 개인적으로 사지 마십시오.
별론가 봐. 아, 이게 약간 그거 아니야? 그 픽서랑 마스카라랑 섞여 있다는
그래서 컬픽스인가?
내가 그렇다고 들은 것 같은데.
아,
그때 이렇게 홍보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좋다는데 컬링력, 아 모르겠다. 그냥 모르겠어. 그냥 <laughs> 의욕 없어. <laughs>
별로 말하고 싶지
도라에몽 주먹으로 한 대 맞네.
그리고 이제 거의 다 고지고 왔습니다.
않아.
자, 이것은 우드버리 그건데요.
네.
아이브로우인데요.
네.
이거 나름 용량이 꽤 짐승 용량이에요. 이거 꽤 많이 깎았는데 이건 올리브영에 샀고요.
진짜 많다.
발색을 보여드리자면, 근데 저는 사실대로 말하자면 눈썹 문신을 했습니다.
어.
근데 이쪽이 좀 더 눈썹 모가 없어서 좀 빨리 지워져서 이걸로 채워줍니다. 아, 그럼 컨실러 위에.
좀 나온다, 좀 나온다.
나.
아, 근데 이 펜슬이 그리기는 더 편하던데.
그렇지.
편해, 편해. 그냥 자연스러운 색상이고, 내가 블로그에서 봤는데, 이거랑 슈에무라랑 같은 제조사라 했던 것 같아.
아, 슈에무라 완전 유명하지.
슈에무라도 유명하잖아.
그래서 이거 사도 상관없다는 소리 들었던 것 같고.
우드 뭐라고?
우드 버라?
우드버리.
버리?
우드버리. 응. 이것도 일본 걸로 알고 있는데?
버버리. 그래요?
Made in Japan.
예.
맞네.
Timber Wolf라는 그 컬러입니다. 아, 두 개 남았습니다.
고지가 눈앞.
이거는 그냥 립밤이고요.
네.
이거는 사실대로 말하자면 비행기 탔을 때 줬던.
아, 줬다고?
비행기 탔을 때 어메니티처럼.
오래오래 쓰겠네요.
진짜?
근데 나름 좋습니다, 이거. 그냥 화한 느낌 들고 집에 여러 개 있는데
아.
여러 개
하나는 자기 전에, 왜냐면 엄마 아빠 거 안 쓰는 거 내가 다 긁어왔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자기 전에 바르고, 이거는 틴트나 립스틱 발랐는데 건조하면은 이렇게 지옥에서 온 립밤.
Oh my god.
<laughs>
있어. 집 잠자기 전에 바르는 거랑 지금 이렇게 묻으니까.
따로 있어. 여러분 이거 사지 마십시오.
뭐야?
왜? 이거 유명하잖아.
이거 이글립스, 진짜?
응.
이글립스 파우더만 유명한 거 아니야?
아, 그거다. 삐아. 삐아 뭐, 삐아가
삐아거 쉐딩? 이거 이글립스인데요. 7호 쉐딩 브라운입니다.
너무 검해요? 빨개?
아, 일단 붉은기도 있는 것 같고 가루 날림이 강 지려.
아, 그럼 발색력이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블렌딩도 안 돼.
아.
저번에 턱주가리 발랐다가 <laughs> 아니, 페퍼로니 그 동그란 브러쉬로 발랐더니 페퍼로니 하나가 여기 얹혀져 부황 뜬 것 마냥 안 지워진다.
그냥 날아갔어?
진짜 애들 막 야 어떡해 어떡해 하면서 막 놀래가지고 막 펴발라주고. 그래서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갈 땐 가더라도 발색은
근데 이거 덜 어두워 보여.
맞아. 아, 잘 안 되네.
<laughs>
잘 묻어나긴 하는 것 같은데 오히려 손가락에 발색이 되네요. 잘
손가락을
손가락이 잘 안
안 보이지?
보여주세요.
보인다.
손가락이요? 법규 아닙니다.
여기서도 안 보이네요.
공손. 뭔가 <laughs> 욕 같아서.
그만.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짝짝짝짝짝.
짝짝 까트 쳐주세요.
2탄 까드.